안녕하십니까, 이상옥입니다. 지금 저는 고성읍내 1호점 커피숍인데요. 오늘 유튜버로 김훈 작가가 강연하는 걸 들으면서 인상적이었던 게 칼의 노래를 집필할 때 치아가 8개나 빠졌다고 했습니다. 그만큼 혼신의 힘을 다해서 2달 동안 집필을 해서 정말 대작이 됐습니다마는 그 얘기를 들을 때 저는 스스로 자책하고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난해 디카시 창작입문 개정전법판을 디카시 마니아 카페 연재를 하고 올해 마무리를 하고 빠르면 올 봄이나 최소 늦어도 여름에는 디카시 창작입문 개정전법판을 낼 거라고 공언을 했는데 아직까지 미적거리면서 책을 출간하지 못했습니다. 저도 김훈 작가와 마찬가지로 지금은 전업 작가처럼 살고 있는데 도대체 나는 뭔가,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개우치아가 2개 빠지고 1개가 좀 부실한데 더 분발하고 치열하게 남아있는 날 동안 집필 활동도 하고 문학에 더 전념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늘 다짐만 하고 제대로 실천 못하는 게 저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